여러분, 오늘 엄두 피로연 끝나고 지금 또 광안리의 맛집 세이로무시, 그러니까 편백찜 맛집 세이로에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세이로에 한잔 하면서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광안리에 위치한 세이로라고 세이로무시 전문점입니다. 세이로무시가 뭐냐면 그 찜통에 갖은 음식을 넣고 수증기를 이용해서 찌는 방식으로 조금 이렇게 좀 건강식이라 보시면 돼요. 안에 뭐 소고기나 돼지고기 그리고 각종 야채, 아주 건강한 안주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가격대는 조금 있는 편인데 맛도 좋고 여기 사케 전문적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요 기본 그 고추장아찌랑 옆에 게살 샐러드는 항상 직접 담그시는 거고 맛이 좋아요.
참깨 유자.
칠리 참깨 유자.
눈썹 별로 안 진하신데. 눈썰미. 눈썰미요.
형님한테 까불지 마라. 마을 수도 있다. <laughs> 이 편백나무 찜통을 이용해서 수증기로 이용해 찌는 그런 음식입니다. 사장님, 여기 어떤 부위입니까, 사장님?
아, 요거는 등심이고요.
<laughs> 예, 예.
요건 차돌박이, 요건 돼지 목살.
아, 아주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예, 예. 다 한우고.
다 한우고 국내산입니까? 아, 예, 좋네요.
야채도 다 그날 그날 받아가지고.
이야, 알겠습니다. 이야, 그 사진 찍고, 예. 얼마나 쪄야 되나요?
11분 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돌로 이렇게 압력을 가하는 거네. <laughs> 아니, 사케를 시키면 잔을 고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laughs> 잘한다, 잘해. 잔 하나 골라주세요. 잔 하나 골라주세요.
아니, 바구니를 들지 말고 잔을 고르라고.
잔을 고르라고 빨리.
블랙이죠.
잔 골라주세요.
나는 이거 할래.
화력이 오는데.
알아, 힘들다.
돌았다.
아따, 생채기들 마 술은 마 많이 먹어야지.
니?
고르세. 진짜 힘들다. <laughs> 이거 내 스타일이네. 이게 딱 내 스타일이네. 보세요.
약간 정도를 지나치면 안 돼요.
야, 내 지갑 어디 갔는데?
잘한다, 잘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자, 이거는 보통 빨간 거 치는데 저는 그까지 하진 않아요.
이야, 이거지. 취네. 취.
짜라란.
짜라란. 하네요.
박수.
<laughs> 여러분 박수.
제가 이거 하나 쳐줄게요.
이야.
안 되네? 다시, 다시. 아, 유튜버 친구들 미안해요.
<laughs> 오, 이야, 거의 뭐 다 부수고. <laughs> 잘한다, 잘한다. 분량 잘 뽑는다. 정말 잘한다.
하나씩 드릴게요. 짠.
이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짠.
자, 한잔 합시다. 요거 바로 원샷. 짠.
어디 나라현에.
나라현. 나라현 술이고 미요키쿠라는 양조장에서 만드는데 혼조조 등급인데 굉장히 레귤러하게 그냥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술입니다. 편안하게 드실 수 있고 맛있고.
알겠습니다. 요 세이로 사장님이 또 이제 항상 사케 그 무슨 그 연구회 뭐 교육하는 이런 데 가고, 예.
네? 예.
일본에도 가서 이제 사케를 배워오는 좀.
아무튼 뭐 이 가격대에는 가성비 좋은 술이에요.
사실 제일 싼 거 시켰습니다. <laughs> 근데 일단 뭐 네, 싼 마이는 아니고 맛있는 술이랍니다.
싸도 뭐 좋은 술이니까.
예.
마음이 있으니까.
야, 옷은 뭐 거의 뭐 씨발 잘하네, 잘해.
루트 한번
근데
한 잔 줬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인플루엔샤.
김치구나.
그 와인 아닌데. <laughs> 와인 아닌데 표정은 왜 그래?
자, 엄두는 없지만.
아, 엄두의 결혼을 축하하며 잘 살아라, 잘 살아라. 이야, 쥐기네, 쥐기네,
때문에
지기네.
쥐기지 임마.
아, 김준범 배 나와.
야, 내 배가 임마 100만 불짜리 배다.
지기네.
쥐기지 임마. 건강한 맛이다 이거는. 응?
형님 그러면 10 몇 분 하면 호박이 다 익어요?
아, 이거요.
아, 진짜요?
네.
아, 여기도 형님 일식 지금 이제 오픈하려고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일식 한 8년 했거든요 이거.
아, 진짜요? 아유, 장사하지 말지.
하지 말까요? 또 희망은 또
사장님 이거
빨간색이 칠리 소스고요.
네.
노란색이 참깨 소스, 끝에가 유자 소스거든요. 유자 소스에는 와사비를 조금만 풀어 드시고 심심하시면 소금 따로 찍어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땡초랑 요거랑 고기 이렇게 싸서 딱 곁들여 드시면 조금 맵거든요. 그럴 때 크래미를 싹 찍으려고.
이예.
진짜 많이 먹어.
이예. 위에 월계수
존나 웃긴 뭔지 알아? 우리 회를 내가 맛있는
루꼴라.
루꼴라. 아, 루꼴라. 잘하네.
찍었어.
그렇지. 찍어서.
마늘 살짝.
아, 잘한다, 잘해.
했는데 이만큼
우리 세례 잘한다. 이쁘다, 이뻐.
근데 그게 아니라
이쁘다. 아이고.
호박 말고 싶어.
살을 빼라. 레깅스를 입든가 살을 빼든가. 소주 막 두 병각이네. 응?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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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안나. 서비스. 서비스 많이 드세요. 서비스. 서비스. 자, 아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이 어땠어요?
아, 좀 심심할 줄 알았었는데 좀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 술이 취했네요.
혀가 되게 꼬였네요.
그만큼 맛있었던 거 아닐까요?
우리 되게 혀가 길다.
혼난데.
Enséñame ese pasito.